반갑습니다. 이과장입니다. 오늘은 네, 오늘 드디어 샀습니다. 구매했습니다. 했습니다. 했습니다. 네, 구매했습니다. 어, 아이패드 프로 프로 예, 십일 인치형 이오육 cellular cellular를 구매했습니다. 어, 그래서 많이들 언박싱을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짧고 굵게 언박싱만 해보겠습니다. 어, 그러면 끝까지 끝까지 봐주시고요. 네, 별로 안 돼요. 몇 분 안 되니까 좀 끝까지 봐주시고, 아, 아무래도 애플하고는 저하고는 정이 좀 있습니다. 무슨 정이요? 여기 보시죠. 예, 아이폰, 예, 아이폰 쭉 여태까지 계속 쭉 쓰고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정이 있는데, 어, 정하니까, 어? 초코파이! 어, 정. 예, 요거 한번 제가 요거 먹어보고, 예, 먹어보고, 어? 하나만 먹어보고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개봉기 시작해볼까요? 오픈이라고 되어 있네요. 오픈. 짜라라. 하나만 먹겠습니다. 짠! 초코파이! 아, 네, 십일 인치입니다. <laughs> 아, 십일 인치 구매했습니다. 아, cellular고요. 이오육입니다. 많이들 보셨죠? 예, 초코파이 아닙니다. 이거 절대 초코파이 아니니까 잘 보시고 지금부터 언박싱을, 언박싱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건 칼이 필요 없죠? 여기 요 부분, 요 부분, 네, 뜯습니다. 네, 네, 비닐 벗기고, 자, 보시면, 네, 십일 인치 이게 꼭 안 빠지더라고. 어, 야, 나오라고, 나오라고, 나오, 음, 나오라고. 야, 덥다, 더워. 네, 자, 이렇게 천천히. 음, 역시 깝치면 안 뜯어집니다. 어, 깝치면 안 뜯어지는데, 하여튼 이렇게, 어따 더럽게 안 뜯어지네 진짜. 씨. 빡치게, 씨. 빡세. 어, 짜자잔. 자, 요렇게 있죠? 아이패드. 오, 야, 요거 누가 얘기했습니다. 누가 어? 아이폰보다 조금 가벼운 느낌이다. 아, 진짜 조금 그랬습니다. 이게 들었는데 어, 가볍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매장에 가서, 예, 매장에 가서 구매를 해보시던지 아니면, 예, 만져보시던지 하시면, 어, 좀 느낌에 확실히 가볍다라는 생각이 들고, 많이들 보셨죠? 설명서, 어, 그 다음에 여기 충전 케이블, 예, 어, 뭐 이건 뭐 별거 없으니까 이런 거는 그런데 이게 말이죠. 어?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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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힘을 주면 부서질 것 같은데, 어, 이거 백삼십구만 구천 원 주고 샀는데 부시기에는 아깝죠? 아직 돈이 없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laughs> 한번 다음에 기회 되면 빡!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하여튼 요렇게 해서 아, 아, 요게 유행이더라고요. 어떤 게? 뜯는 게 아니라 냄새 맡는 거. 어, <laughs> 냄새 맡는 걸 유행이더라고요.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야, 야, 짠. 요렇게 은색, 실버, 십일 인치. 어, 진짜. 이게 그 아무래도 유튜브로 보는 것보다는 확실히 실물로 보는 게, 음, 실물로 보는 게, 어? 실물로 보는 게 좋아. 역시. 자, 요렇게 언박싱을 끝내겠습니다. 예. 뭐 이거 켜서 뭐 또 해서 뭐 하는 거는 많이들 보셨기 때문에 다음에는 한번 쓰는 걸 보여드리고요. 어찌됐든 되게 실물은 좋습니다. 예. 아, 그리고 오해하실까봐 안 키는 거 뭐 이게 목각이 아니냐 뭐 이렇게 할 수 있겠지만 목각 아닙니다. 진짜 애플. <laughs> 애플입니다. 어찌됐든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그러면 바이바이. 아, 이쪽인가? 몇 개야 이거 도대체? 스물일곱 개, 스물일곱 개. 이거 언제 먹냐 이거? 헐. 언제 먹지 이거? 에이씨.